Good morning. 과테말라는 숙소 환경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지금 저기 빌라 요리타라고 써있는데 거기가 제가 묵은 데인데 그래도 보다시피 이렇습니다. 생긴 모습. 과테말라 와서 어젯밤에 도착해서 처음 먹는 식사입니다. 숙소 바로 여기 숙소가 공항 근처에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에. 그래서 픽업도 해주고 drop도 해주고 하는 거 고마운데 숙소도 엄청 추웠고 어젯밤에 늦게 일어나가지고 체크아웃하고 지금 저 뭐야 어, 밥 먹으러 왔는데 숙소 바로 옆에 또 밥집이 있다네요. 근데, 근데 스페인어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옛날 스페인어 많이 배웠는데 <laughs> 오랫동안 배웠는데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시키는데 좀 버벅댔네요. 일 차 서빙으로 뭔가 <laughs> 저기 그 보자기에 가지런히 싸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뭔가 했더니 또르띠아래요. 이렇게 펼쳐보면은 또르띠아. <laughs> 어, 따뜻하다. 따뜻한 또르띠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t's, it's
Caldo de res.
caldo de res.
Ajá.
그래서, 아, caldo de res. 이게 caldo de res라는 거래요. 내가 보니까 de res라는 게 여자분이 말씀하시니까 de res고, arroz, 그러니까 스페인어로 arroz가 쌀이거든요. 그리고 이거 아침에 제가 빈속에 먹기 딱 좋은 음식이에요. 갈비탕 같은 건데 이 중남미에서 주로 좀 먹어. 국물이 갈비탕이에요. Beef 이렇게 들어가 있고 보이시죠? 고기 덩어리 하나. 아, 이렇게 먹으면 그래도 제법 든든하죠. 옥수수하고 각종 야채하고 그리고 또르띠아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칼을 칼을 이제 고기 잘라 먹으라고 칼을 줘요. 이렇게. 우리도 갈비탕에 칼을 줘야 돼. 이거 보세요. 이야, 덩어리, 고기 덩어리. 음, 맛있어요, 이거. 이게 여기서 쓰는 어플인데 재미난 건 가격을 협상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 편 내리고 <laughs> 이러면 안 오겠죠, 이제. 예, 급하면 이제 올려야죠. 이제 아까 가격을 이십삼을 냈는데 맨 처음 권장 가격이 이십칠이었거든요. 근데 이십, 그냥 재미로 이십삼을 하니까 아무도 응답이 없어요. 그러더니 다시 삼십짜리가 <laughs> 두 개 응찰하더라고요. 삼십 내라고. <laughs> 무슨 어플이 이래. 가격은 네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삼십, 삼십 개짜리 왔네요. 그냥 얼마 차이 안 나니까 accept하죠 뭐. 여기 우버격이죠. 택시 탔습니다. 코트라 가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우버는 우버가 아니죠. 인드라이브라는 어플인데, 이게 웃긴 게 우버랑 뭐 그랩이나 이런 거 다르게 서로 가격, <laughs> 운전자와 탑승자가 사전에 가격 네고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 타는 사람이 탈라는 사람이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은 가격을 먼저 이제 주소 입력하면 어, 그 권장 가격이 나와요.
Buenas tardes. Diagonal veintiséis, diecinueve, dieciocho.
권장, 권장 가격이 나오면 그 가격보다 아래 쓰면은 오래 기다려야 되고, 그 가격보다 위, 그 가격에, 그 가격, 대기 운전사는 그 가격보다 조금 더 높게 써요.
Gracias.
그래서 서로 이제 급하면 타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laughs> 재밌죠, 시스템이. 근데 이 아저씨 운전 장난 아니네. 이 숙소가 공항 근처에서 공항 저렇게 비행기가 있어요. 프론티어 항공도 있고, 프론티어 항공도 이쪽으로 오지 맞아. 미국이랑 가깝긴 한데 참 차이가 많이 나네. 오늘은 오전에, 그러니까 오전도 아니지, 점심 먹고 코트라 갔다가 미팅을 하고 다시 여기 되돌아와서 호텔로 가서, 호텔로 되돌아와서 짐 찾아서 공항 가서 공항에서 안티구아로 넘어갈 거예요. 시내 전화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 로컬 버스가 있대요. 안티구아 가는 버스가. 근데 그거 찾기도 힘들고, 아이, 어, 그래서 차라리 공항 가가지고 안티구아 행 버스를 십 불인가 십오 불 주면, 십오 불인가 주면 간다 그러더라고요. 비싸죠? 십오 불이면 여기, 여기 물가로. 아유, 무슨 바가지인데, 하여튼 그렇게 타고 가려고요. 그것도 혼자 타는 것도 아니고 네 명이. 저건 colonial 양식인가? 뭐 아치가 있네. 날씨 참 좋아요. 저기 소변 보는 아저씨. 저렇게 봐도 되나? 날씨가 초여름 날씨. 저렇게 반팔 입고 다녀요. 어. 반팔을 두 개 가져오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아들이 안 가져왔네. 엄청 탈 텐데. 아우, 여기도 정체 장난 아니구나. 아유, 정체가 아우, 야, 날씨는 참 좋습니다. 일월 달인데도 치안만 괜찮으면은 살기 좋은 나라인데 저렇게 colonial 양식도 있고 날씨가 한 이십, 지금 육 도, 칠 도 정도 되니까 딱 사람이 살기 좋은 날씨죠. 아주, 그리고 또 약간 건조해요, 날씨가. 그러니까 어, 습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동남아에 비해서 땀도 안 나고, 저는 지금 두꺼운 옷 입고 나왔거든요. 근데 되게 날씨 되게 좋아요. 저렇게 반팔 입고 다니고, 네, 아저씨도 반팔 입고 운전하시고, 네, 풍채 보니까 반팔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좀 동네가, 그러니까 지금 전화 십삼에서 전화 십으로 가니까 동네가 대부분 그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치안 안 좋은 동네는 아니에요. 그래서 과테말라에서 제법 부촌에 속하는데 그쪽이에요. 한 시 반까지 점심시간이라는데 제가 좀 일찍 왔어요. 두 시 약속인데 뭐 대충 맞출 수가 있나? 코트라 사무소입니다. 세계 어디 가나 코트라 사무소는 되게 좋은 위치에 좋은 세련되게 해놨어요. 의전, 그 보이, 보이는 형식. <laughs> 그럴듯하죠. twenty eighteen is the, the Kotra uh, sent the declaration to the, the Guatemala and uh, Colombia. It's F D A. It's the reason of F D A, so each country.
Uh, that's why it's just, just uh, I contact these these companies, and uh, if you can, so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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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league and the personnel is uh, uh, the contact to companies is uh, handle handles and uh,